건록의 작용. 건록이란 나를 세워주는 근본의 자리입니다. 건록은 일간의 뿌리이자 그 사람의 기운과 세력을 강하게 해주는 별입니다. 그래서 일주가 신약하면 건록이 반드시 필요하고 반대로 일간이 강할 땐 그 힘이 지나쳐 오히려 불필요하지요. 건록이 있고 재성, 즉 정재나 편재, 재고까지 갖추면 언젠가는 큰 부를 이루는 거부의 운이 됩니다. 하지만 건록만 있고 재성이 없다면 육친의 덕이 없고 인덕이 부족하며 평생 남을 위해 애쓰고 고난을 겪는 삶이 되기도 합니다. 의지는 강하지만 고집 또한 세지요. 또 일지 가록이면 결혼은 늦게 하는 것이 길하며 종교나 전문 직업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. 수명이 길지만 때로는 두 곳에 자식을 두거나 노년에 별거를 겪는 경우도 있습니다. 건록은 내 안의 기둥, 그 기둥이 어디에 서 있느냐에 따라 삶의 모양이 달라집니다. 보경명리와 함께합니다.